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않고 죽고 먹는 놈 미친놈이죠 지금. 이건 가야지. 과연 1000개 파수꾼. 무난하다. 그렇게 좋은진 모르겠고 무난하다. 이러면은 피박어결이거든요. 그래도 다리우스 피박어결은 못 참지. 두 번째 증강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증강 reroll. 코코. 아, 피 많은 놈들 춤 안 추는 거 봐. 어? 위결 가야지요. 위결이 왔어요. 일단 증강은 야무지게 먹었어요. 위결까지 해가지고. 거결 같은 범부 대신에 흡혈, 흡혈, 흡혈. 으아. 아, 근데 얘 이기기 너무 빡세다. 그래도 이기나요? 아, 아니 이 새끼한테만 연승 두 번 끊겼어. 4코 챔피언. 여기는 3거결. 일단은 이제 굳이 연승 집착하지 말고, 어차피 뭐 연승을 많이 못하기도 했지만 그냥 귀인빨로 밀면서 가죠. 자, 마지막 증강. 오른템 아니면 야흡. 1000개 문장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어. 요거는 이건 받아보죠. 최강의 듀오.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clears throat> 잠깐만. 리산드라? 리산드라면 진짜 졸라 잘 뽑은 거긴 한데. 8렙까지 가서. 흐웨이.
결여된 예술을 무마하지.
무덤이 네 안식처야.
뭔 덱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어디 제대로
일단은 이렇게 만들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리산 3템.
얼려주지.
리산이 근데 너프 먹긴 해가지고 mana가 늦게 차긴 해 이제. 하나만 더 올리고 와. 그렇지. 덱을 어떻게 짜야 되나? 뭔 덱을 해야 되나? 어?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이거는 바로 피거거 세트 가야죠. 딱 이제 파수꾼 있으니까 이거 파수꾼 모으는 방향으로 가자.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귀인을 버리고. 마침 어모그도 있겠다. 뒷라인 딜러를 그냥 리산이랑 도자기 기반으로 쓰고 앞라인에 이제 아무무까지 섞어가지고 4파수 6파수 하는 느낌으로. 한 번 더 들고 까비. 그래도 이겼다. 어? 야, 이거 신드라까지 해서 얘 빼고 얘 빼고 얘 넣고 파수꾼 넣고
참지 않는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하고. 아무무가 왜 이리 안 뜨냐? 아무무 뽑아야 하는데.
난 나와 밀접한 정령들 누가 말은 거라.
아무무, 그렇지. 아무무에 노틸러스까지. 그리고 이제 세트 이성만 오면 되거든요. 아, 이거 빼고 이거 넣고 그리고 바비전 빼고 싶지 않은데 일단 이대로 쓰죠. 세트. 이거 복사 한 번만 하고 흐웨이로 바꿔줄게요. 딱 이제 복사 한 번 하고 흐웨이로 바꿔주면 돼. 요거 쓰자. 잠깐만. 왜 5파수지? 일라오이가 두 마리야? 아, 일라오이 두 마리네. 에라이.
자, 세트. 아이고, 아직 2성이라 1성이라 약하다. 딱 이제 2성만 오면 다르거든요. 아, 근데 이거 버틸 수 있나? 아, 그리고 리산이 확실히 옛날에 비해 나약해졌어. 딱 세트 2성, 리산 2성 오면은 조합 야무진데. 그쵸?
움직이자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
과거는 잊어라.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일라 2성 두 개는 좀. 오코마 안 뜨냐? 하하.
않는다.
블루. 내셔로 블루 대체하는 수밖에 없죠. <clears throat> 오케이, 이거 이긴 거 진짜 커요. 여기 이기면 이제 이거 세트 2성 되고 럭스까지 넣어서 4 그거까지 흐이 나와가고 4비전까지 왔습니다.
날씨는
눈도 깜짝 안 한다.
일라 삼성각. 이거 엎치면은 6디마도 할 수 있네. 킨드 빼고 니코까지 넣으면은. 자, 세트. 아이고 아이고, 도자기. 근데 40stack 됐어. 일단 들고 쿵! 와, 데미지 봐. 자, 초거대 세트 왔다. 들고 쿵! 들고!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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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졌어 왜 졌어 왜 졌어. 왜 진 거야 왜 진 거야. 나 세트 쪽만 보고 있었는데. 치감이 없는 게 좀 영향이 있을지도. 지금 제가 치감이 없거든요. 아이템을 빼다 보니. 자, 세트 30stack, 35, 39. 아이고, 왔다. 40stack. Nice. 아이템 좋고요. 야, 거결 다이애나 대 위결 세트는 리산드라의 승리. 지금 제 세트를 키워주기에는 1000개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1000개가 아무리 오퍼라지만 이거 거기다 1000개 지금 안 켜져 있네? 그래, 켜서 10% 넣어주자.
오래된 예술은 공허하지.
찾아보자.
일라오이 삼성까지 왔고, 이러면 럭스를 빼도 되네. 알이 들어와서 비마가 돼서. 요게 더 조합 야무지네요. 1000개로 공속에다가 흡혈까지 10%씩 더 챙겨줬어요. 공격력 지금 47%. 여기는 이제 여기도 애쉬 도작이 돼. 자, 뒷라인으로 들어가서 애쉬한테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아지르한테도 한 대, 두 대. 초월 터지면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애니를 그냥 들고 꽝! 잠깐만, 애니님, 너무 단단하신 거 아닌가요? 아, 뭐 그래도 상대 이미 메인 딜러 다 죽었죠. 아무무까지. 얘도 반대쪽으로 갔을라나? 어? 이거는 야, 세트. 아, 이거 사이라. 아이고, 사이라. 이거 지면은 사일 캐리인데? 이 사일이 이걸 뒤로 가버린다고? 아니, 사일 핑퐁 미친놈인데 그냥. 그래도 세트 1 2 1 2 1. 그치! 이게 미결이거든. 어? 이성 카이사 따위의 딜에는 안 박히는 방어력 190 마저 190이거든. Blue red. 거결 하나 더. 3거결 세트 해? 말어. 아, 이거는 지더라도 가야죠. 이거는 지더라도 가야죠. 이건 낭만있게 가야죠. 됐다, 됐다, 됐다. 자, 3이결 세트. 그래도 흡혈 있으니까! 와우! 다시 한번! 보만 없어도 흡혈은 있다! 다시 한번!
오늘 귀엽다.
자, 와, 세트. 와, 졸라 커. 미친 뭐 레이드 보스 세트인데? 하, 이 개쌉 1tier deck. 개쌉 1tier인데 6기원자까지. 4도 6기원. 야, 일단 잘 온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제발 오른손! 오른손! 아, 왼손! 그래도 왼쪽으로 잘 갔는데? 자, 35, 40. 노틸궁 잘 들어갔고 찍고, 그렇지! 아지르 잘랐고. 애쉬만 어떻게? 한 번 더! 아! 아! 까비.
3 위대한 결의 세트였습니다. 아니 근데 6기원자 4도자기 애니애쉬 어떻게 이길 건데? 저거 어떻게 이길 건데? 도자기 너프하라고 제발.